자, 김재현의 생각 있는 스타톡. 오늘 대한민국의 영웅, 지금은 인도네시아의 영웅이 되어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축구 국가대표팀 신태용 감독, 우리 친구를 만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laughs> 신 감독이 선수 시절부터 이제 알았지만 선수 시절부터 지도자 가려고 생각을 했는지.
아, 했지. 아유, 송충이는 솔리면 먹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지도자 가려고 생각했고, 처음에는 이제 내가 축구 선수 하면서 국가대표 되는 게 꿈이었고, 선수 생활 은퇴할 때는 아, 지도자로서 뭐 우리가 히딩크 감독, 뭐 우리 뭐 박종환 감독님, 뭐 이런 사람들이 있을 때 나도 저런 지도자가 됐으면 좋겠다. 아, 그런 뭐 꿈을 꾸면서 이제 지도자를 하려고 준비를 했지.
보통 이 축구화 기억나는지, 이게 저한테 보배로 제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신태용 감독의 2001년도 MVP 받았을 때 그때 당시에 신었던 축구화 그대로 묶어놓은 그대로를 내가 보관하고 있거든 지금. 이 보면 좀 촌스럽긴 한데.
이게 촌스러운, 얘가 지금 정신이 나갔는데, 이 촌스러운 게 아니라 이 축구화가 그 당시에 100만 원 하던 축구화. 그 당시에 이게 가죽이 엄청난 가죽에 이게 베컴하고 몇 명 신지 않았던, 이게 아디다스에서 상당히 중요시 여겼던, 지금 또 가죽이 워낙 좋은 가죽을 써서 지금 또 깨끗하게 잘 보관했네.
그렇죠. 그래서 지도자가 된 후에 선수 때와 축구에 대한 생각이 좀 달라진 게 있나?
사실 많이 달라졌지. 왜냐면 이제 내가 선수 생활할 때는 진짜 가장 호랑이 선생님 같은 분들 밑에서 내가 배웠단 말이야. 그런 게 이제 배우고 같이 했기 때문에 내가 나도 지도자 하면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지, 사실은. 하고 있다가 호주 가서 내가 마인드 바뀌었지, 사실은. 호주에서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내가 이제 벤치에서 앉아 있는데 우리 팀이 경기를 하고 있는데 나는 벤치에 앉아 있는데 선수 한 명이, 근데 거기서 벤치에서 그 선수한테 우리 같으면 야, 이 내가 축구 그따밖에 못해, 나와 이게 막 그렇게 진짜 욕이란 욕은 다 당했을 텐데, 그쪽에서는 그 친구한테 That's good, good idea, 야 아, 좋은 생각.
실수를.
실수를. 그런데 그게 3개월, 6개월 지나다 보니까 걔네 실력이 일취월장하는데 이게 진정한 교육이구나. 그래서 한국에서 내가 성적 낼 수 있었다는 것은 수직이 아니라 선수와 감독이 수직이 아니라 수평을 맞춰야 되겠다. 수평을 맞춰야 되겠다는 것을 느껴서 그걸 시도를 했는데 입단 감독 첫 해부터 성적을 내게 됐지. 그러면서 그걸 지금 또 내가 소통의 아이콘, 리더의 아이콘, 리더십에 대해서 선수도 그렇지.
스스로 칭찬하니까 그건 내가 해야 될 말인데.
아, 괜찮아. 니는 언제 내 칭찬 뭐 항상 해주는데 뭐. 예, 괜찮아요. 예. 요즘은 자기 자랑 시대예요. 네.
항상 보면 선수들하고 소통하려고 그 목욕탕 문화 그러면서 막 장난도 치고 친해지는데 역시 그 친화력이 중요한 거고.
막 선수마다 다 자기가 불만이 있지. 그러면 나는 23살짜리가 왜 지금 이렇게 경기를 하고 불만이 있는지에 대해서 내가 23살짜리 생각 때 돌아가 보는 거지. 그러면 나도 그걸 다 경험을 해봤으니 아, 얘가 왜 지금 불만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 번쯤은 걔 입장에서 내가 한번 생각을 해보지, 내가. 그러면 아, 얘가 왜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지에 대해서 이해가 될 부분 상당히 많지. 많아서 소통이 되지.
축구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것도 많았겠네요, 선수들이.
많지. 많고, 그다음에 목욕탕이나 이게 사람은 이제 스킨십이 중요하고, 사실은 경기 뛰는 베스트 11 선수들은 가만히 놔둬도 자기 스스로 몸 관리도 하고, 나는 우리 감독님이 자기를 게임 뛰게 주니까 나를 자연스럽게 좋아해. 근데 이렇게 경기를 출전 못하는 애들은 내가 잘해주더라도 내가 미운 거지. 우리 선수들이 자기 실력은 사실은 팀에서 실력이 80밖에 안 되는데 자기 실력은 100인 줄 알고 있단 말이야. 근데 이 20갭을 자기 스스로 못 느껴요. 못 느끼는 것은 내가 느끼게끔 해줘야 되는데 말로 느끼게 하면 그냥 실망을 하니까. 그러니까 스킨십을 즐기면서 애한테는 이해를 시켜주고 그 대신 왜 네가 경기에 못 뛰는 거에 대해서는 스스로 느낄 수 있게끔.
지금 그 인도네시아 팀은 어떻게 그런 친구들하고 소통 언어가 조금 그건 안 되더라도 어떻게 또 이래 소통을 하고 있는지.
사실 그 언어는 크게 문제되지 않다. 언어는 사실 계약서 계약할 때만 사실 가장 중요한 거지. 언어는 내가 크게 문제될 게 없다. 예. 사실은 사람이 입 모양새와 서로 아이 컨택 했을 때 이렇게 눈을 마주쳤을 때 이 사람이 진짜 이 얘기를 할 때 진실됐는 건지 아닌지 느낌이 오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게 없다.
진정성.
물론 뭐 통역을 다 쓰고 하지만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선수들이 지금 말은 안 통하지만은 잘 따라오고 있고,
그 러시아 월드컵 1차전 때인가 그때 박주호 선수가 투입 딱 직후에 바로 부상을 당했잖아. 그럴 때는 심정이 어땠는가?
사실은 깜깜하지. 아, 이러면서 또 내 자랑 한번 하고. 사실은 나는 이제 경기를 하기 전에 나는 내 혼자서 이게 시뮬레이션을 돌려. 상대 독일 팀이다, 뭐 스웨덴이다, 멕시코다. 돌려보고 난 다음에 이제 경기를 딱 들어가지. 그러면 뭐가 좋냐면 얘가 안 좋았을 때 얘를 놓고 얘가 안 좋았을 때 이렇게 딱 이렇게 준비를 할 수 있게끔 미리 미리 준비를 하지. 그래야 내가 경기 중에서도 금방 얘기했듯 박주호 같이 이제 만약 부상됐잖아. 그러면 당황하지 않지. 당황하지 않고 어떻게 누굴 대체할 건지 바로바로 준비를 하고 하지.